아우. 응? 아우. 아우. 응? 핥아가지고 그냥. 재롱아. 이놈의 새끼 그냥. 풀러져가지고 다시 저거 씌웠는데 깔때기를 다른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재롱이가 너무 말라가지고 설렁할랑. 재롱아? 재롱이네. 이리 와. 야, 너 목걸이. 아니, 내 카라 어딨어 얘. 할아버지! 안 계신가? 두 분 다 안 계셔. 밭에 갔나? 아니, 애들 내 카라 왜 어디다 붙여놨어? 소독은 해주시는 건가? 재롱아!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재롱이. 이리 와봐. 어차. 귀에 대봐. 대봐. 음. 음. 이리 와봐. 음. 음. 아니, 할아버지 소독 해주시는 거야? 아. 재롱이는 내 칼을 아예 그냥 풀고 다니네. 덧나, 덧난 거 같진 않은데. 이거 건드리면 안 돼, 애기야.
건들면 안 돼. 나와봐. 아, 아침에 재롱이 소독이나 해주셨나 모르겠네. 재롱이 이리 와봐. 여기 좀 보자. 이리 와봐. 가만히 있어봐. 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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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봐. 할머니 잠깐만 기다려. 할머니! 할머니! 재롱이 그 소독약 어딨어요? 여기 앞에 있었는데? 소독약! 좀 붙잡아 주세요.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 제가 다시 한번 하게. 얘가 깔때기를 원래 이거 깔때기 또 어딨어요, 할머니?
응?
깔때기. 목에다가 뭐 깔때기 쓰고 다녔잖아. 그 깔때기가 어제 보니까 없, 없어졌더라고.
몰라, 나는 그런 거 안 하고. 어?
나 아침에 왔었는데 두 분이 안 계시더라고.
어, 아침에
음. 됐어, 할머니. 네.
그것도 따본 게 배.
음, 아니, 따갑진 않아요. 음.
어, 그런데 왜 그래? 뭐 어디다 삐껴놨는지 뭐 암만 찾아도 없어.
아, 그러니까 나도 어제 왔을 때 보니까 애가 벗겨져 있는 거야.
없어. 없어서 못 해놔. 그런데 그건 소용없고 여기 여기다 반창고 같은 걸 붙여놨으면 좋겠어.
음, 음. 아.
그지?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근데 반창고를 붙일 수가 없어, 할머니.
응?
반창고?
붙일 수가 없다고?
아, 거기다가 반, 아, 근데 그거 할머니 떨어져요.
어, 그냥 내버려 준 게 아니야.
접착력이 미약해가지고 반창고, 어, 어, 너무 다행이에요.
뭐 조금 할다 말으니까. 뭐, 뭐, 며칠만. 이거 또 박수 같은 거 주워다가 또 하면 되잖아, 그지?
그렇죠.
내가 하는 말은 저 대체 안 들어.
아, 왜 그래. 이거 지, 징그럽잖아.
내가 하는 대로 내, 저 시래기통에다 내뿌리고서, 어?
어,
저런 거 하나 또 주워다가 저렇게 발라놓으면 좋잖아.
그렇지.
파리도 더 잘 앉고, 그지?
그렇지.
아이고, 어, 안 들어, 안 들어.
아유,
그래서 이제 큰 집에서 소를 먹이니까 자기 성수가 이거 하나 갖다가 척척 발라놓으면 파리가 거기 지 앉아서 죽는다고 그래.
어,
아이고, 저, 마, 저 파리가 날라다녀서 봐 얼마나 바글거릴겨.
맞아, 할머니.
그런 게 이제 사료한테도 좀 덜 가잖아.
맞아. 예. 진짜 좋네.
그러게 나중에 다 발로만 발라줘야 돼.
<laughs> 잘, 잘했어.
그거 뭐 맛있어? 그 소독약이?
어, 잘했어.
그, 그 저기 저 나라고 바르는 겐데.
잘하셨어. 그렇게 하세요. 어. 토롱아, 재롱아, 할아버지! 아유, 아니, 할아버지!
앉아, 아, 들어와서 얘기해.
아니, 그, 저기 뭐야, 재롱이 요즘 소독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들어와서 얘기야, 들어와서.
아니, 저기 뭐야, 애들 밥 주고, 지금, 재롱이 깔때기는 어디다 갖다 막 벗어버리, 벗어 던져버리고.
어?
<laughs>
깔때기?
예.
깔때기는 얻어봐서 그런지 몰라.
아침 먹었어?
그거.
뭐, 네. 아니, 할아버지.
아니, 들어와봐.
이거 파리통 있잖아. 새 거로 교체하면 안 돼요?
그럼 대충 오늘 할죠.
아우, 파리가, 재롱이가 기절할 것 같아.
그걸 고양이 선생님한테 허락받고 하랴, 말하다가.
오늘 또 발랐어. 고양이 때문에 안 된다고.
들어와봐.
예. 예.
아니, 들어와봐, 글쎄.
이봐.
어, 잠깐만, 재롱이 소독 좀 시켜주고요.
아니요, 아니, 들어와서 왔다가 해요.
아, 재롱이 그, 이거, 이거 중요한 거예요.
들어왔다가 하라니까.
재롱이가 집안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고,
들어왔다가. 들어와.
집에 있었는데 나왔네?
음.
금방 집에서 있었는데.
예.
이 집에서 자.
그 금방 있었어, 얼른 와.
낮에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잠깐만요. 재롱이 소독 좀 시켜주고.
들어오라니까.
아, 들어갈 거예요.
아니, 얼른 들어와.
저,
춥잖아?
들어오라니까.
에.
더 하라, 더 하라.
들어와.
아이고, 할아버지 왜 저래?
무슨 지랄하는 게 그거.
할아버지 왜 그래? 아침에 뭐, 뭐 드셨나?
<laughs> 발라주는데 가만히 있네.
얼른 들어와봐.
<laughs>
예. 재롱이 소독하고.
아,
한 번 하면 안 하는 거지. 뭐 일 삼아서 지랄이 없이.
들어와서 얘기야.
할아버지 더 입어갔나 왜 저래? 할아버지.
그것도 없어. 내가 이제 내 갖다 내버릴게요.
아니, 할아버지가 버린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아니, 갖다 내, 쓰레기통에다 갖다 내버릴게요.
아니, 그 얘기하지 마죠. 할아버지!
파리가 더 바글바글 하잖아.
잠깐만.
얘기하면 뭐하지?
할아버지! 아, 저기, 재롱이 있잖아요.
음,
재롱이 소독하는 거야? 뒤에 그 빨간 약으로 소독하시는 거야?
음, 두 번 해주는데 싹.
안 했어.
그래서 저기 이제 오늘 저녁 때 한번 해주라.
어.
잘 때 해주는겨. 낮에는 돌아다니기 상관없어. 가만 놔두는겨.
어, 아무튼, 하, 어, 두 번에 어, 소독시켜주세요.
아이고, 그런 거 걱정하지 마. 내가 할 건 내가 하는 기고. 아이, 싹 깨끗하게 하고 그잖아.
어, 그래요.
아이고, 저.
<laughs> 어.
시켰대요?
우리말하고 얘기도 하지 말어.
가볼게요, 할아버지.
아이.
저 재롱이 지금 제가,
응. 저기다 적어놨었잖아. 발라준 근거를.
아니, 제, 재롱이 일단 병원 가서 선생님 한번 보여주고, 이래봐, 재롱아.
솜을. 응.
재롱아, 잠깐 이래봐. 옳지.
완전 돈 내야죠, 그것도.
아니, 그거 제가 다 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리 와보세요.
아니요, 걱정.
이거 보세요, 할아버지.
돈은, 응.
얘, 잠깐 발라당 뒤집어봐, 한번.
내가, 내가 붙들어?
할, 응, 여기, 여기 팔 잡아. 아, 이렇게 봐봐. 팔 여기 잡아봐요.
응? 내가 이제 갖고 올까?
아니, 이거 잡아봐, 할아버지. 팔.
이렇게.
응.
<laughs> 우리 통통이다.
팔 잡아봐요. 응.
우리 통통이 탕탕.
할아버지, 이거 보세요, 이거.
그리고 고양이는 그 정도는.
아니, 상처 났잖아.
아니, 그거는 이제 낫는 거야, 지금 단계야.
아니, 할아버지, 이거 소독 어찌 됐든 간에 일단은 제가, 아니에요.
예? 예. 그럼 지금 해요, 그럼 하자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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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독이 아니라 여기다가 서, 선생님이 꼬매지 않고 생체 본드라는 본드를 발라놨다고.
지금 하자고. 딴 걸 해야죠? 응. 여기다.
어, 근데 그게 떨어져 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런데 사을 해주고 안 했어.
하여튼,
그래 놓고 이제 다 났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냥 가, 가, 병원에.
어찌 됐든 간에 할아버지, 제가, 아니요. 아니, 할아버지는 갈 필요 없으시고요.
나는 가지마 또.
제가, 응, 가지 마.
응.
제가 병원 금방 갔다 올게요.
아, 나도 갈게.
아니, 아니, 아니.
혼자 욕 보니까 내, 내가 들고 다녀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일주일 동안 그 내가 데리고 있는 아픈 애들 데리고 있는 거기서 어, 돌보아 준 다음에 일주일 후에 데리고 올게요.
응, 응.
알았지, 할아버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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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그럼, 그런 거 얼 먹어.
살고.